연소 속도가 빠르다. 그래서 화염이 연속이 노즐 안으로 파고 들어가는 거, backfire. 뭐 그 밑에 쭉 설명 있으니까 읽어보세요. 예. 얘는 그래서 blow off. 불이 꺼지면 blow off지. 몰라도 off 뭐 잡겠네. 예. 삼 번 요드값. 동식물유죠. 동식물유. 우리의 그 지금 이거는 하나 알고 가실까요? 예. 음, 동식물유 화재 분류가 우리는 지금 에이비씨디인데 D급까지 있었죠. F급이 지금 들어왔어요. 그죠? 예, F급. 이게 뭐예요? 후라이드 화재. 후라이드. K급이라고 하죠. K. 우리는 F급이라고 그랬어요. 아, 아 우리 K급이요. K급. 예, K급으로 했어요. 이거 뭐 미국에서는 K급, F급이라고도 하는데 이건 후라이드, 키친. 우리는 K급이라고 했어요. 여기까지 이 분류가 이제는 바뀐 거예요. 우리도. 예. 이게 뭐예요? 식용유 화재. 예, 식용유. 식용유 화재 관련된 것이 얘 뭐 동식물유니까. 그죠? 예. 그래서 지금 얘기한 거예요. 지금 동식물유. 동식물유의 위험성은 건성, 반건성, 불건성 해갖고 요드값 백삼십 기준. 백삼십, 백 요드값. 요드값의 정의는 교재에 있어요. 예, 읽어보시고. 요드값 백삼십 넘어가느냐, 백에서 백삼십이냐, 백삼십 이하냐. 얘가 건성유, 반건성유, 불건성유 이런 거고. 이 건성유는 불포화도가 아니 말랐다며 건성하다며 불포화도가 높아요. 불포화도가 높으면 뭘 받아들일 수 있으니까 반응성이 커지고 얘만 중요시하면 돼. 얘가 위험해. 그래서 얘는 불포화도가 높다. 그럼으로써 반응성이 크다. 그럼으로써 자연발화 위험이 높다. 위험이 높다. 그러니까 어디 얘가 가장 위험한 거지. 얘들이 누구? 해정, 아들, 동 이런 기름들.